네, 저희 지금 가방들이 막 업데이트 계속 되고 있어요. 새로운 가방들이 들어와서 이거 지금 제가 처음으로 라이브에서 소개해드리는 따끈따끈한 신상 가방입니다. 아린백. 백 이름은 아린. 블랙이랑 지금 보여드리는 요 그레이빛의 taupe 컬러, 그레이빛의 taupe 두 가지 컬러가 있어요. 역시 소가죽 소재입니다. 사이즈도 딱 데일리 백으로 갖고 다니기 되게 좋은, 그쵸? 나 무거운 가방 싫어 하시는 분들, 나 가볍게 데일리로 편하게 그냥 막 나갈 때 들고 다닐 거야 하면은 요 가방 사이즈가 딱 그러기 좋아요. 스몰 사이즈인데 여기다가 뭐 지갑부터 핸드폰, 또 거기다가 뭐 화장품 등등등 충분하게 다 넣을 수 있는 여유감이 있는 스몰 사이즈. 가죽도 촉감이 되게 좋다. 가죽이 되게 부드럽게 촉촉해요. 네, 되게 쫀쫀하게 만졌을 때 이 소가죽의 느낌도 되게 좋고요. 이렇게 들 수 있는 짧은 핸들도 있고, 그리고 긴 끈도 있습니다. 긴 크로스 끈까지. 그래서 가방을 끈이 두 개가 가니까 지금 이렇게 제가 들고 있는 것처럼 tote로 들어도 되고, 긴 끈 연결하면은 크로스백이랑 숄더백까지 다 할 수 있고요. 가방 너무 괜찮죠? 이렇게 밑에 바닥도 폭이 넓습니다. 엄청 그냥 편하게 이거 옷 얇아지면은 이 끈으로도 숄더가 돼요. 이렇게 짧은 숄더도 되는데 끈이 또 하나 가니까 긴 끈 연결하면은 크로스백도 되고요. 네, 크로스도 되고 길게 숄더도 되고, 그리고 이렇게 딱 팔에 걸어주기에 딱이죠, 사이즈가. 지금 모든 가방들이 무겁지가 않고 가볍거든요. 근데 이제 이 가방은 사이즈가 또 스몰이다 보니까, 그리고 또 가죽이 되게 부드러워서 더 가벼워요, 완전히. <laughs> 색깔 너무 예쁩니다. 그레이빛이 싹 도는 예쁜 taupe 컬러. 되게 고급스럽죠? 분위기 있는. 그래서 이 가방도 캐주얼하게 들기 좋은 스타일인데 뭐 캐주얼 룩, 정장 룩 다 소화할 수 있는 가방이에요. 누구나 가볍고 편하게 데일리 백으로, 그리고 가죽 자체가 지금 보면은 이렇게 살짝 윤기가 돌면서 가죽도 소가죽도 되게 부드럽고 엄청 이 가죽이 또 퀄리티도 좋기 때문에 고급스럽게 들 수 있는 가방이에요. 요게 지금 검정색 블랙이고 요거는 taupe. 네, 둘 다 이쁘죠? 지금 저희 가방들 보시면서 내 거 사야지 하고 사는 분들도 많고요. 그리고 선물로도 많이들 요즘에 보시더라고요. 이제 또 설 연휴도 다가오다 보니까 네, 뭐 엄마 선물로도 보기도 하고 또 이제 주위에 선물하려고 저희 가방들 많이 지금 선물들 많이 하세요.
저희 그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선물하기가 있잖아요. 그래서 진짜 잘 될 수 있는 가방. 근데 선물하는 사람도 가격대가 부담스럽지 않아서 이거는 받는 사람도 좋아하고 선물 주는 사람도 좋아하거든요. 지금 또 특히 이렇게 보면은 누구나 부담 없이 잘 될 수 있는 스타일들이 저희 테소로에 지금 많이 있어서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. 그리고 신상 가방들도 지금 다 저희 신상도 다 신상 할인 중이잖아요. 그래서 가격도 굉장히 좋습니다. 네. 근데 저희 아시겠지만 할인 찬스가 가방이 이제 더 들어오지 못하는 경우에 아예 끝나버리는 경우들도 있잖아요. 품절돼서. 그리고 또 품절되고 나서 재입고가 조금 이제 늦어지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일단은 만약에 마음에 드는 가방이 있다, 아직 품절 아니다 그러면은 하시는 게 더 낫죠. 예. 나 빨리 들고 싶은데 막 기다려야 되고, 그쵸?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서 이렇게 신상 가방들이나 아니면 재입고가 된 가방들 내가 구매하려고 생각했거나 아니면 마음에 드는 게 있다 하시면은 지금 세일 찬스 할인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이게 놓치지 마시고, 네, 품절되기 전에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은 하루라도 빨리 한번 예쁘게 들어보세요. 방금 그 아린백도 데일리백으로 들기 좋고, 자, 요 그 사각 스퀘어백도 얘도 느낌이 딱 오죠. 아, 이것도 정말 되게 편하게 가볍게 귀여운 느낌까지 있네요. 얘는 얘도 스몰 백이거든요. 데일리 백으로 너무 잘 갖고 다니기 좋은 가방이에요. 일단 이렇게 들었을 때 얘도 소가죽 소재인데 되게 가벼워요. <laughs> 가죽 자체가 가볍고 되게 부드러워요. 부드러운 소가죽이고 정사각형 모양으로 돼 있는데 옆에 폭도 넓고 밑에 바닥도 넓고, 네, 스몰이지만 이것도 꽤 많이 들어갈 수 있는, 수납이 꽤 많이 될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. 이게 만약에 슬림해버리면 확실히 물건이 많이 못 들어가잖아요. 근데 이렇게 옆에 폭도 넓고 밑에 바닥도 넓어서 얘가 이제 약간 볼륨감이 있는 정사각형 쉐입이에요. 그리고 가죽이 진짜 무슨 양가죽 같아요. 이 소가죽이 양가죽처럼 되게 부들부들해서, 예, 그래서 요 가죽 촉감도 되게 좋고요. 그리고 이렇게 부드러운 소가죽이다 보니까 무겁지 않아서 좋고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요 가방은 tote로만 드는 게 아니라 끈 있습니다. 스트랩이 따로 가요. 그래서 지금 옆에 보면은 스트랩을 걸 수 있는 고리가 있거든요. 네. 그래서 요거 이렇게 tote로 들어도 되고 그냥 끈 연결해서 다니세요. 끈 연결해갖고 숄더백이랑 크로스백까지 다 됩니다.
아주 가볍게, 예, 블랙의 사각 스타일 백이니까 이것도 정말 그냥 너무 편하게 다 잘 어울릴 수 있는 가방이죠. 여기다가 이제 만약에 내가 포인트를 주고 싶다, 그러면 저희 테소로에서도 판매하고 있지만 뭐 다양한 키링들, 가방 참들 이렇게 달아주면 더 예쁘겠죠? 가방 자체가 워낙 심플한 블랙이니까 그렇게 또 포인트를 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완전 가벼운 소가죽 가방. 안녕하세요. 예, 저희 다 천연 소가죽 소재입니다. 이 가방. 네, 소가죽 소재. 가죽 자체가 되게 부드럽고 유연한 쫀쫀한 소가죽 소재예요. 촉감 자체가 되게 기분이 딱 만졌을 때 터치감이 아주 좋아요. 가죽 자체가 진짜 부드러우니까 이렇게 가벼운 소가죽 가방으로 토트랑 크로스랑 숄더까지 아주 편하게 딱 갖고 다니기 좋은 데일리 백이죠. 너무 잘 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요거 다 저희 신상으로 들어온 가방이에요, 새로. 아, 그쵸. 소가죽인데 가격 너무 착하죠? 그게 저희 테소로의 제일 큰 매력입니다. 저희 테소로의 여러분들이 제일 테소로를 좋아해 주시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. 저희 테소로에서 이제 뭐 이태리 가죽 가방들, 또 다양한 소가죽, 또 이런, 물론 소가죽이 아닌 소재도 있어요. 저희 덴마크 브랜드 가방들 중에서는 비건 레더도 있고, 그리고 뭐 캔버스 소재도 있습니다. 근데 진짜 이렇게 가격이 착한 거 저희가 다 직접 select을 해와서 여러분들하고 라이브에서 이렇게 직접 만나잖아요. 그래서 최대한으로 정말 좋은 가격으로 저희도 드리려고 노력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또 알아봐 주시고, 저희 가방들 또 너무 마음에 드는 거는, 너무 기분 좋은 거는 아까 시작하자마자 저희 가방들 너무 예쁘고 가볍고 좋다라고 또 얘기도 해주시지만 좋은 가격으로 구매하셔서 정말 잘 드시거든요. 네, 그렇게 잘 드시니까 또 가방 저희 테소로에서 구매해 주시고 계속 재구매도 많이 해주시고, 네, 그래서 저희도 굉장히 즐겁습니다. 네. 자, 요게 지금 그래서 이제 어쨌든 새로 들어온 저희 지금 신상 가방들이 들어와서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일단 요 신상들이랑 그리고 재입고된 가방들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